오늘은 류진데이.
유난히 길어진 겨울 감기 못 찾아온 깜깜한 밤이었지. 눈이라도 내리면 더 좋았겠지. 너와 함께여서 나
류진 언니야? 너 진짜. 아 근데 진짜 어우류는 그냥 어 약간 행운처럼 따라다니는 것 같아.
우승은 류진.
아, 류진이 끝내준다. 아, 진짜 맛있어. 근데 저거 다시 봐도 너무 귀엽다.
아, 좀, 아, 진짜.
아, 나 시크한 이미지인데. 아.
신기하네요. 카메라 리허설을 해볼 줄은 몰랐어요, 제가.
말해봐 다 어서 다 cause I'm not shy.
제가 땀이 뭐구나. 땀이 많아서 제 전용을 하나 뒀어요.
이거다. 와. 이거지. 와.
음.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있지 될 테니까요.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있지 화이팅! 화이팅! 어머! 진짜 다 먹었네?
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제가 찾아왔어요. 쉴 때 저는 뭘 하면서 가장 충전이 되냐면 소파에 앉아서 주구장창 티비 보는 거 되게 좋아해요.
중에 가장 집순이 안방 일면은?
다들 집순인데 저는 뭔가 제일 일수로 연이어서 오래 갈 수 있는 거는 류진일 것 같아요.
아, 일수! 아, 일수로 오래!
어, 어, 어. 뭔 느낌인지 알지? 그건 나도 공감. 나 그럴 것 같아.
마세요.
매너 있죠? 응. 매너 있는 예지씨입니다.
네.
평소에 되게 멤버들도 좋아하고 하지만 뭔가 겉으로 잘 드러내지 못하고 괜히 틱틱거리는 게 있는 것 같아서 저희가 오프라인으로 팬분들을 처음 만난 그날 그냥 딱 느꼈어요. 아, 이거 하나 때문에 달려오는구나. 이거 하나로도 이렇게 보상이 되는구나. 다 이걸 위한 거였구나. 정말 팬분들 하나 보고서 열심히 달리는 것 같아요. 너무 감사드린다고 우선 말하고 싶고요. 앞으로 더 열심히.
너라서 좋아. 네가 날 울려도 좋아. 너는 나의 모든 전부니까. Love is true. I need you.